박근혜는 퇴진하라! 황교안은 사퇴하라! 김기춘을 구속하라! 우병우를 구속하라! 이석기 의원 석방하라! 한상균을 석방하라! 적폐를 청산하라!
우리 민중연합당이 힘있게 전진할 수 있었던 힘은 앞에 계신 우리 당원 동지들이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가능했다 생각합니다. 존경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동지들. 이천십칠 년 반드시 박근혜 퇴진시키고 민중연합당이 승리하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선 끝나자마자 이천십팔 년도 지방선거에서 우리 민중연합당이 승리하기 위해서 대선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조직정비해서 힘있게 전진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우병우를 구속하라! 한상균을 석방하라! 이석기 의원 석방하라! 적폐를 청산하라!
이 길에 저는 당대표로서 혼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민중연합당이 새로운 민주주의, 새로운 대한민국이 탄생하는 과정에서 구십구 퍼센트 민중들과 함께 우리 국민이 주인되는 새로운 세상을 반드시 열어가겠습니다.
반드시 김기춘도 구속시키고 박근혜도 완전히 퇴진시켜서 역사의 반전을, 그리고 이석기현도 석방시키고 내란 음모 조작도 진상을 밝혀서 역사의 반전을 승리로 만드는 이천십칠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가라 박근혜! 돌아와라 이석기! 돌아와라 한상균! 돌아와라 이정희!
조기에 탄핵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그분들이 돌아오는 이천십칠 년 그것을 만드는 것이 우리 민중연합당의 숙제이고 과제이고 그리고 우리가 밝혔던 촛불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즉각 퇴진하라! 잘 가라 박근혜!
그렇게 하는데 경기도당도 그 맨 앞에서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가라 박근혜! 너도 가라 황교안! 돌아오라 이석기! 돌아오라 한상균! 돌아오라 이정희!
네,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중연합당 인천시당 지역당원 선출된 지 십사 일 된 시당위원장 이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인천 지역에서 더러 사회도 봤지만 이렇게 떨린 적은 처음입니다. 네, 다소 말주변이 없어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짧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도둑하라 황교안!
저희 아이들이 십일월 십이일 민중 총궐기만 지나면 우리 엄마 되찾아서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거란 그런 기대를 가졌었습니다.
도둑하라 황교안! 돌아오라 이석기! 돌아오라 이석기!
민중 총궐기 십일월 십이일 다 기억나지 않습니까?
돌아오라 한상균!
두 달이 넘게 준비하면서 과연 목표했던 이십만이 모일까?
돌아오라 한상균!
그때 그랬었습니다. 하지만 이십만이 무엇입니까? 백만이 훌쩍 넘는 우리 민중들이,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그 자리에 있으면서도 정말 믿기지 않았던 그 감동을 정말 저 또한 잊을 수가 없고, 근데 그게 그때 멈춘 것이 아니라 벌써 이렇게 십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천만이 넘는 우리 국민들이 박근혜 퇴진을 한 목소리로 외치면서 다시 한번 우리 이 나라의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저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지난주에 인천시당에서도 이석기 의원 석방을 요구하는 바로 이카루스 감옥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백여 명이 넘는 분이 함께하면서 바로 우리 인천의 무엇보다 시민사회 분들이 함께하면서 진실이 바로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이 민주주의가 완전히 되는 것은 한상균, 이석기 의원 석방 이것에 있다라는 마음을 같이 했던 그 자리가 저는 또한 너무나 경이로웠고 또 하나의 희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김기춘을 구속하라! 우병우를 구속하라!
이거는 우리 민중연합당 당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우병우를 구속하라! 정치범들 뿌리 뽑자!
올 한 해 우리 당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이 완결되지 않은 이 투쟁을 더욱더 지치지 않고 내년, 내후년까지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길에 저희 우리 인천시당이 더욱더 앞장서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